안녕하세요. KING MATH 교과서 해설 영상입니다. KING MATH 교과서는 첫째, 철저한 이론 익히기, 둘째, 기본 예제를 통한 이론과 문제 해결 능력 기르기, 셋째, 내신 일 등급 굳히기를 통한 내신과 수능형 문제 적응하기, 넷째, 수능 일 등급 굳히기를 통한 수능형 문제 정복하기의 순서로 만든 고교 수학 교재입니다. 누구나 수학을 쉽게 접하고 내신과 수능을 한 건으로 끝내기 위한 교재입니다. 교재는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을 바랍니다. 본 영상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무한급수 활용인데 도형이죠. 네, 여러분 시험에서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고, 어, 일단은 앞에서 얘기 쭉 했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도형의 문제니까 여기 나오는 도형들은 젊은, 전부 다 그냥 도형이 아니고 닮은 도형이고, 닮은 도형에서 이제 닮은 비가 나올 거니까 이 닮은 비하고 공비하고, 닮은 비를 찾는 데는 일단 그림이 굉장히 복잡하게 나와 있겠지만 계산에 필요한 첫 번째, 첫 번째 하고 하고 두 번째 그림만 필요하다면 어, 크게 따로 그려서 예, 첫 번째 그림하고 두 번째 그림만 잘 나타나게끔 예, 따로 그릴 필요도 있어요. 물론 뭐 수능이나 모의고사라면 그 그림이 큼직하게 나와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세 번째, 네 번째 이상 그리, 그림들이 계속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현혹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첫 번째, 두 번째 그림만 보고 이제 닮은 비를 구해야 되는데, 아, 이 닮은 비를 구하는 과정은 그냥 그 도형 안에 존재하는 변 또는 곡선 아니면 이것들의 일부분도 좋아요. 아니면 보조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게 선분이 됐던, 선분의 일부분이 됐던, 곡선이 됐던, 곡선의 일부분이 됐던, 아니면 내가 그건 보조선이 됐든 간에 어, 중요한 건 두 개의 그림에서 이제 대응변에 해당하는 그리고 계산이 가능한 부분을 찾아내야 돼요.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어, 문제 자체가 길이에 관한 문제면 그냥 이 닮은 비를 R이라고 할까? 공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길이를 얘기를 한다면 이제 R 자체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공비가 될 것이고, 길이의 경우. 아니면 넓이를 얘기할 때는 공비가 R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찾아내요. 공비를 찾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대부분에서 그 문제에서 천편일률적으로 쓰는 공식은 일 마이너스 공비라고 적을게. 그 다음에 초항, 요 공식을 쓴단 말이야. 그리고 형태는 급수의 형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어, 개수 증가. 그쵸? 예. 개수 증가하는 비율. 이 비율이 예, 공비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한다. 첫 번째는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어, 넓이가 삼십인 사각형이 있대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할 거, 여기서 계산에 포함되는 첫 번째 도형 체크하세요. 계산에 포함되는 첫 번째 도형. 그러면 닮은 비 찾아낼 때는 그냥 나와 있는 도형과 도형 사이의 닮은 비를 찾으면 되는데, 실제로 문제를 읽다 보면 우리가 공비, 닮은 비를 찾을 때 썼던 첫 번째, 두 번째 도형이 있는데 실제로 계산은 두 번째 도형부터 들어가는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거 좀 체크를 하시고, 지금 첫 번째는 그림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이제 넓이가 삼십인 사각형이 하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기점들을 연결해서 안에 사각형이 하나 더 만들어졌단 말이지. 이렇게. 다음에 이제 그 안쪽에 같은 방식으로 정사각형을 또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이 도형들에서 우리는 닮은 비를 찾을 거야. 공비, 공비 말고 닮은 비를 찾을 건데, 지금 첫 번째 문제부터 어디를 이제 얘기를 하냐면 여기 이렇게 색칠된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 다음에 그 안쪽에 도형이 또 있어. 계속해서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있고, 우리가 또 계산에 추가시켜야 될 두 번째 부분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또 나옵니다. 됐죠? 예. 닮은 관계는 요 첫 번째 도형하고 두 번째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데, 이제 계산은 여기서부터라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넓이를 하자고 그랬잖아. 넓이. 그래서 여기 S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얘 뭐라고 할까? 요 가장 바깥쪽에 있는 거 있잖아. 요거를 에스 원이라고 할게. 이렇게. S 찾는 거니까. 어. 그러면 여기 두 번째 나온 거 있죠? 요렇게 마름모처럼 생긴 정사각형. 요거를 에스 투라고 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에스 원과 에스 투, 이 바깥쪽 넓이하고 첫, 그 안에 중점 연결한 첫 번째 도형의 넓이 관계가 바로 나오지 않나? 이 안에 보는 거 아니야? 그치? 에스 투는, 에스 투는 이분의 일 에스 원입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가 뭐냐면, 아, 얘입니다. 얘. 얘 에스 쓰리. 에스 쓰리는 멀리 볼 거 없어요. 인접한 바로 그 인접한 도형하고 같이 봐야 되니까. 그러면 요 관계가 넓이가 반이면 요 관계가 관계 넓이 관계가 또 반이겠네. 어, 그래서 사분의 일이라고 쓰지 마시고, 아니다, 지금 써야 되나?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색칠된 넓이는 에스 투에서 에스 쓰리를 빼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에스 원으로 표시하면 이분의 일 에스 원에서 사분의 일 에스 원. 오케이? 그러면 이게 사분의 일 에스 원이 되는 거지. 이게 우리가 계산에 포함시켜야 되는 첫 번째 넓이 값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그러니까 어, 이, 이거 첫 번째 색칠된 부분하고 이 두 번째 색칠된 부분 있잖아. 넓이 몇 배 차이 날 거야? 사분의 일 배. 에스 투는 팔분의 일 에스 원이 되고, 그 다음에 야 점점 복잡해져. 이거 빨리 알아들어야 돼. 그 다음에 요거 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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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섯 번째거든. 이거 십육분의 일 에스 원이잖아. 그러면 두 번째 색칠된 게 팔분의 일 에스 원에서 십육분의 일 에스 원을 빼잖아. 이렇게. 사실 이게 정석이긴 해. 첫 번째 넓이 구하고 두 번째 넓이 구하고. 그러면 이게 다시 십육분의 일 에스 원이 되고, 이 관계는 앞으로 이제 절대 변하지 않을 거다. 오케이? 어, 그래서 어, 닮은 비를 건너뛰었어요, 사실은. 다, 넓이를 물어본다는 질문을 먼저 보고, 어, 닮은 비는 건너뛰고 바로 넓이비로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어, 됐어? 어. 그 다음에 예제 이. 자, 얘, 얘도 그림을 내가 그림이 너무 작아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칠인 정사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각 변의 내분점을 잡았네. 칠분의 일 하니까 일곱 등분하고 두 칸, 일곱, 일곱 칸 만들어서 두 칸, 저 뒤에 다섯 칸 남겨서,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이, 여기하고 여기가 오. 전체를 칠로 봤을 때 전체를 칠로 일곱 칸 나눠놓고 두 칸 되는 부분에 점을 찍었다. 이 대 오 내분점 찍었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네 변을 다 돌렸을 거 아니야. 다 돌렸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뭘 해야 됩니까? 아, 이거 아까처럼 그 정사각형에서 정사각형 또 빼는 거죠. 맞나? 아니다. 색칠은 돼 있는데 그냥 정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네. 그러면 계산에 참여되는 넓이는 바깥쪽 거 말고 그 안쪽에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 맞아? 두 번, 그러니까 우리 그림으로 여기, 요, 여기 있는 요 정사각형부터 하는 거 맞아? 이거 잘 읽어야 돼. 어.
됐냐? 대답 안 하면 수업 안 할 거야. 어. 자, 그래서 자, 요 삼각형 요렇게 하나 그려놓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 길이비가 칠 대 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기를 칠 에이 이렇게 잡을게. 여기를 이 에이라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 칠에 사십구, 그러니까 루트 오십삼 에이가 되죠. 됐어? 그런데, 그런데 여기 각에다가 이게 또 닮은 도형이 많이 나오잖아. 여기다 이렇게 동그라미를 칠게. 각 표시했어. 요게 수직인 건 알아가야 돼요. 이거. 어. 수직인 건 알아가야 돼. 그러면 이 하얀 삼각형 있잖아. 하얀 삼각형. 이 하얀 삼각형이 그 뭐냐? 그 하얀 삼각형이 요 노란 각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지금 표시하고 싶은 삼각형은 그 노랗게 생긴 저 뾰족한 각을 가지고 있는 요 안에 포함된 요 직각삼각형이 바깥쪽 삼각형하고 지금 비례관계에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바깥쪽 삼각형을 보면 내가 뭐라고 표시했냐면 여기 이제 각 표시 하나 해놓고 어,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 중에 긴 변의 칠 에이라고 내가 표시를 했고 짧은 쪽을 이 에이라고 이렇게 표시했단 말이야. 근데 이 안에, 이 안에 다시 어떤 삼각형이 있냐면 각 표시가 이렇게 돼 있고 직각돼 있단 말이지. 어, 그러면 아, 여기가 이제 루트 오십삼이고 이렇게. 네. 근데 지금 노란 삼각형은 여기가 칠 에이란 말이야. 이렇게.
빗변 쪽이. 됐어? 어. 그러면 그러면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Y라고 하면 비례식을 세울 수 있잖아. 그치? 비례식이라는 거는 루트 오십삼 에이 대 칠 에이는 빗변 대 빗변은 다음에 긴 거, 긴 거 칠 에이로 하자. 칠 에이 대 이쪽에 긴 게 Y야. 이고 그 다음에 짧은 거 이 에이, 짧, 요 작은 삼각형 X 이렇게 나오는 거죠. 비례식. 따라서 Y는 사십구를 루트 오십삼으로 나누고 이렇게 비례식 세우면 X는 아, A 하나 남네. 이게 A가 어디가 있는 거냐? 위에가 있는 거죠? 이렇게. X는 십사 에이를 루트 오십삼으로 나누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구한 게 어디를 구했냐면 여기 요 X하고 요 Y를 A로 표시해서 구한 거야 지금. 그래서 이거 한 목적이 뭐냐면 지금 <clears throat> 이 그림에서 어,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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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요거 구하려고 하는 거야, 넓이. 이거. 오케이? 요 넓이가 지금 구한 거 엑스와이 곱함, 곱하고 이분의 일 하면 되잖아. 그치? 이분의 일 곱하기 엑스와이니까 오십삼분의 왔다 숫자 보소. 사십구에 십사, 사십구에 십사에 에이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여기까지 됐어?
이거를 네 배를 하면, 네 배를 하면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으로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노란 거 어디 여기 하나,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 네 개의 직각삼각형 넓이를 이제 네 배를 하면 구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제 뭐 하려고 하냐면, 이게 문제가 넓이를 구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다리 논비 안 하고 아까 처음 문제처럼 질문 보고 넓이 바로 구하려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처음에 칠 에이로 잡았더니 숫자가 커지네. 그냥 A라고 할 거야. 요 처음 넓이가 사십구 에이 제곱이잖아. 그치? 이거 칠 에이로 쓰면 일반화 시키는 거야. 숫자 나중에 집어넣으면 되고. 사십구 에이 제곱인데, 맞지? 그런데 여기에서 사십구 에이 제곱에서 지금 구한 거 있지. 사 곱하기 이거니까 어, 이 곱하기 오십삼 분의 사십구 곱하기 십사 에이 제곱을 빼서 이게 두 번째 넓이가 나오는 거야. 이게 첫 번째 넓이고 이게 두 번째 넓이야. 오케이? 여기서 칠 에이는 이 루트 칠이야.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넓이가 나왔고 두 번째 넓이가 나왔으니까 바로 에스 원, 에스 투가 구해졌고 당연히 공비가 존재하겠지. 질문 보고 길이부터 시작을 하면은 힘들어진다고. 어. 예제 삼 번은 X축, Y축에 접하는 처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고 중심을 기준으로 좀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그 위에 쌓아 올린 정사각형은 그 밑에 있는 원하고 길이가 똑같대. 반지, 반지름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내리면 이게 이제 어, 그쵸. 여기 요렇게 요렇게. 이거 지금 진짜 같은 라인이야 이게. 어? 또, 또, 또 이렇게. 아, 여기도 표시해줘야 되나? 여기 딱 반. 여기. 여기도 딱 반.
이런 식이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x좌표는 피엑스라고 할까? 어? 어, 중심의 x좌표는 처음에 여기 있었잖아. 이에 있었잖아. 그런데 계산하면 안 돼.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어, 처음 넓이가 이니까 저기 뭐지? 이에서 이만큼 더 갔네. 두 번째 중심좌표. 그치? 그러니까 이에서 이만큼 더 갔네. 피엑스는 처음엔 이렇게 되잖아. 이가 있었는데 그 뒤에 이만큼 더 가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요 반지름이 얼만데 이제? 요만큼이잖아. 요만큼은 이제 대응변이 여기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뭐냐면 반이란 얘기야, 반. 반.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일만큼 오른쪽으로 가겠지. 그렇잖아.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패턴 나왔잖아. 여기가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그 다음엔 이분의 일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어. 그래서 x좌표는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른쪽으로만 갈 거 아니야. 자, 다음 y좌표가 이 문제의 핵심인 것 같아. y좌표는 처음에 이에서 시작해. 이렇게. 근데 위로 얼마큼 올라가냐면 이만큼 올라가고 다시 이만큼 올라가지. 그 다음에 그 놈의 반만큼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갖다가 길이로 얘기하면 안 되고 처음 반지름의 이 점 오 배. 처음 반지름의 이 점 오 배만큼 올라가겠지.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제 중요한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도 이 점 오 배인데 누구의 이 점 오 배야? 두 번째 반지름의 이 점 오 배지. 근데 두 번째 반지름은 첫 번째 반지름의 반이라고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일 반지름 일에 이 점 오 배만큼 더 올라가겠지. 어?
그러면 기호 갖고 일반화시키지 않더라도 얘가 항과 항 사이에 더해야 되는 항들 사이에 공비가 존재하면 어? 공비가 존재하면 그 공비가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거라 그랬잖아. 뭔 말인지 이해가? 일반화시키는 것도 좋은데 숫자를 한 두 개 항, 실제 계산에 필요한 숫자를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써보면 그 숫자와 숫자의 사이에 반드시 공비가 존재한단 말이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은 계속해서 그 단일항으로 이렇게 덧셈이 되는데 나중에 가면 여기 이제 개수가 붙으면 그때 조금 생각을 조금 더 해봐야지.